아, 저 황소고 좀 잘라볼게. 이 정도. 밑동을 음, 맞겠죠?
음. 전골 만들기.
만들기!
음, 징그러운 거 이렇게 보니까.
응. 좀 찢어주세요.
예.
찢어줘요.
먹진 않지만 장식용으로 산 표고버섯.
<laughs> 기대.
예쁘다.
귀여워.
진동물 이런 식으로 거울 자른다.
너무 큰 거 같아. 어, 진동물 소리 들려서? <laughs> 진동물 소리 레전드.
장사 잘 되네.
우리 조만간 찾아갈게요, 선생님. 오씨.
됐다.
뭔가 예쁘게 넣어줘야 되잖아.
이게 맞아.
응, 진짜, 진짜 냄비.
응.
냄비 진짜 터져. 이것만 넣어도 다 했지 않아?
내가 보기에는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. 우리 생각해보니까. 우리 그 이 인분인데 <laughs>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, 생각해보니까 그냥 양 자체가 많은 것 같아. 야, 이거 배추만 먹어도 배.
아니, 생각해보니 마라탕에도 이렇게밖에 안 넣어.
그러니까 이거 마라탕이었으면 둘이서 거의 오만 원.
아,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그럼 배추 빼자.
음, 웃기네. 그러니까 배추 좀 킵해둬.
어, 킵해두자.
너무 많아. 배추를 누가 이렇게 많이 먹냐고.
자, 제가 한번 구워볼게요.
네. 자, 두부도 구워줍니다.
이거를 좀 이 새끼 언제?
아니, 그렇게 그렇게 계속 보면 구, 구워지겠냐고.
아, 아니 마시멜로우는 바로바로 구워. <laughs> 어, 봐봐, 얘 탔잖아 지금. 이 가운데다 이렇게 넣어둘 거야.
두부를 구워줍니다.
네.
네.
얘는 마시멜로우가 아니니까요. 어, 좋아.
음, 이제 다 됐네.
예. 거의 탔버렸어. 음, 음, 맛있겠다.
재료 완성.
완성.
배추도 넣고 끓여줄게요.
오래. 끓여줄게. 언니가 만든 거. 내가 만든 거. 내가 만든 거. 예뻐.
응, 응. 어, 꼭지 안 뗐는데?
야, 꼭지 안 떼도 돼. 안 떼도 돼.
<laughs> 저 꼭지.
그 꼭지 좀 떼야 하나?
이 제거 좀. 아, 어떡해. 나 꼭지 없어졌다.
자, 꼭지 뺄게요. 언니가 저 꼭지도 먹던데? 다른데. 아, 한 살짝 마늘 반 숟갈 넣어주세요.
네. 아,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?
요리는 뭐야?
기세지.
기대야.
응. 난 괜찮은 거라 믿어, 우리 요리가.
우리 요리에 기만 안 죽으면 뭐든.
애초에 맛있는 것끼리 넣는데 맛없을 수가 없지 않나.
아, 근데 미림 몇 숟갈이었지? 나도 몰라. 미림 못 마신대? 아, 뭐 넣어본 적 없어.
요리 개 잘해 보여. 하나도 계량 안 하고 넣는 거.
음. 음! 음!
아, 괜찮아?
오, 쉣! 맛있다.
나도 한번 맛보기 스푼 해볼게.
진짜 전골 맛이야.
음, 음, 음.
요리 별거 없잖아.
아, <laughs> 쉬운데?
요리 별거 없잖아.
맛있다.
응. 음. 아, 맛있겠다. 아, 맛있겠다.
레전드 개푸심해. 완성된 모습.
완성된 리액션 해드릴게요. 이 졸라 뜨거워 보이는 양배추를 한번 노른자에 촉촉 찍어서. 오!
와우, 성공.
어, 개맛있는데 이거?